다음 뭐야? 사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빠르기 순서가 어떻게? 일, 이, 사 이렇게 된다고. 오른쪽에 있는 놈이 시간이 많이 흐른 놈입니다. 노벨상. 오, 아니 문제도 내지 않았는데 저 줄게.
아니 아니.
어, 노벨상. 잘 생각하십니다. 사가 몇 초일 때?
몰라요.
아, 제가 원한다고 몰라요. 아니, 아닌데.
칠 초?
오, 칠 초 아니고 오 초.
와, 자원이. 네네. 물론 아마 그 준호도 몰라요가 아마 오 초 아니면 칠 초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분명히. 어, 여기 보십니다. 일단 이 포가 시간이 많이 흐른 놈 아니야. 근데 칠 초라고 단정을 할 수 없지. 왜냐면 셋 중에 일, 이, 사 중에만 제일 시간이 많이 흐른 놈이라고. 지금 삼 번 결정이 됐어 안 됐어? 안 됐잖아. 삼이 요 뒤에 올 수도 있다고. 삼이 앞에 올 수도 있고. 그러면 삼이 요 앞에 오면 사가 몇 초야? 칠 초. 삼이 요 뒤에 오면 오 초가 된다고. 그러니까 지금 어, 원형이나 자원이는 지금 이 수업을 안 들어도 거의 다 이해하고 있다. 그러니까 얘가 오 초 아니면 칠 초가 될 수. 오케이? 그럼 이제 마지막 누구만 남았어? 삼만 짝짓기 하면 된다고 순서를. 오케이? 그런데 삼을 짝짓기 하기가 어렵다고. 삼을 짝짓기 하기 위해서는 삼의 위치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극을 어디에서 줬는지를 알아내야 된다고. 뭐에서 풀어야 돼?
오빠.
오빠가
오빠가.
뭐 해서 풀어야 돼? 디 원인지 디 포인지?
투리짱.
투리짱 아닌데?
가정.
예, 가정에서 푸는 겁니다. 구 번 팀 이제. 네네. 디 원인지 자극점이 자극점이 디 원인지 디 포인지는 어떻게? 내가 가정하고 풀어봐야 된다고. 둘 중에 하나니까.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천천히. 여기서부터 이제 체크 많이 당하니까 조심하시고. 디 원이라고 가정해보자고. 디 원. 자극점이 어디라고?
좋아.
디 원이라고 가정하고 푸는 거야. 디 원이라고 가정하고. 그러면 기준점 가지고 이제 하나씩 찍어보자고. A의 일, 이, 삼, 사에서 사. 이게 시간이지. 그러니까 사 초라고 할게. 사 초일 때 A의 막전위는 몇인지. 주현이?
안 보여.
마이너스 팔십.
예, 마이너스 팔십이잖아. 그러면 A니까 마이너스 팔십 여기를 찍어보자고. 이게 몇 초일 때인지. 민채? 사 초일 때, 사 초일 때. 예, 사 초일 때, 사 초일 때, 일, 이, 삼, 사 할 때, 사 초일 때. 그러니까 이제 여기 마이너스 팔십이 찍혀 있는데 얘가 몇 초인지 살펴보자고. 지금 자극을 어디에서 줬다고? 디 원입니다. 잘 따라와야 돼. 디 원에서 줬어요. 그러면 얘가 일 미터, 얘가 이 미터 per second라는 거 알고 있잖아. 우리가 알아냈단 말이야. 그러면 이 디 원 자극점으로부터 측정하는 디 투까지 가는데 몇 초 걸렸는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틀림 체크고.
네. 저는 됐고. 팀끼리 상의해. 자기 혼자 있으면 잘 틀립니다. 그리고 잘 가르쳐줘. 왜 그런지. 이 교시에는 팀 상의 못해. 그러니까 지금 잘 배워야지. 안 그러면 자기 때문에 다 틀립니다.
자극점에서.
팀은 잘 가르쳐주고.
자극점에서요?
예. 요 자극 준 곳으로부터 여기 디투까지 몇 초 걸리냐고. 현우?
이 초.
예, 이 초지. 왜냐면 봐. A의 속도가 일 미터 per second인데 지금 거리가 몇 미터야?
이.
요 사이 거리가 이 미터 아니야. 그러니까 가는데 이 초라고. 이 초 가는, 이동하는데 이 초고, 그러면 얘가 팔십이니까 투리짱 했지. 투리짱 하는데 몇 초 걸려? 삼 초. 그러면 몇 초 후인지 팀끼리 상의해. 현지? 얘기해.
오 초.
왜 오 초지? <laughs> 방해를 하고 있네. 오 초지. 왜냐면 가는데 이 초, 투리짱 하는데 삼 초잖아. 그러니까 얘는 내가 몇 초 후에 측정한 거야? 오 초 후에 측정한 거라고. 오케이? 그럼 봐. 얘가 지금 몇 초 후에 측정한 거라고? 오 초 후에 측정한 거. 즉, 포가 몇 초 후라고? 오 초 후가 되는 거야. 그럼 오 초 후에, 오 초 후에, 오 초 후에 A가 마이너스 팔십이었지. B는 몇이어야 되는지. 지?
마이너스 칠십.
예, 요건 같은 시간이라고. B가 마이너스 칠십이어야 되잖아. 확인해볼까? B가, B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오 초 후에 마이너스 칠십이 나와야 되잖아. 맞나? 그러면 B가 여기 자극점으로부터 디원으로부터 디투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 팀끼리 상의하시고. 명환이? 예. 이 미터 per second니까 이 미터 per second니까 이 미터니까 일 초 걸린다고. 그럼 오 초 후잖아. 몇 초를 진동해야 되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현아? 아주 좋네. 사 초를 진동해야 되잖아. 그러면 사 초 후에 몇이 돼? 오. 마이너스 칠십 될 수 있네. 이해됐어? 오케이. 그러면 얘 이를 비교한 거고, 이제 얘가 오 초 후지. 얘도 한번 살펴봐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살펴봅니다. 기준점부터 살펴볼게. B부터 살펴봅니다. 비아이. B가 몇이야? 마이너스 팔십. 잘 따라와야 돼. B니까 여기에 점을 찍어놔야 된다고. 이해되나? 그러면 B에서 자극점으로부터 여기까지 디투까지 오는데 걸리는 시간 팀끼리 상의하고. 현지 오, 사, 삼, 예, 일 초지.
이 초.
속도가 이 미터 per second 아니야. 일 초에 이 미터 가니까 요 사이가 이 미터밖에 안 되니까 일 초라고. 오케이? 그러면 일 초 동안 왔지? 그, 근데 지금 어, 막전위가 몇이야? 마이너스 팔십이니까 몇 초간 진동한 거야?
삼 초.
삼 초 진동했네. 그럼 몇 초 후에 측정한 건지 팀끼리 상의해.
찬우? 오?
오죠.
<laughs> 상의해도 틀리네. 칠 번 팀.
오죠.
사 초.
사 초잖아. 예. 봐봐, 이게 팀 상의도 어렵다고. 이 교시에 팀 상의가 없으니까 지금 잘 들어야 됩니다, 진짜. 잘 들어야 돼. 지금 얘를 비교하고 있잖아. 어렵습니다. B에 마이너스 팔십이잖아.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팔십이 될 때 몇 초인 걸 알아야지. 오는데 몇 초 걸려? 일 초. 그럼 둘이 짱 하는데 삼 초 걸리지. 그러면 얘는 몇 초 때 측정한 거야? 찬우야? 사 초 때. 그러니까 얘는 언제? 사 초 후에 측정한 거라고. 고개 끄덕이면 안 되지.
없어요, 저.
와, 엄청납니다. 아, 아, 사 초 후구나. 그러면 안 돼. 지금 고개 끄덕였지. 유석이 왜 없어요, 야?
이 삼 오 칠 오.
그렇지. 여기 봐. 잘 봐야 돼. 일, 이, 삼, 사가 우리가 짝짓기 했잖아. 그러면 일, 이, 삼, 사가 어느 중에 하나야 돼?
형.
이, 삼, 오, 칠 중에 하나여야 된다고. 근데 얘는 사 초 후에 나온다고. 말이 돼, 안 돼? 안 된다고. 그러니까 얘 사 초 후, 얘 오 초 후도 아니라고. 즉 뭐야?
음.
디 원에서 자극을 주지 않았다는 얘기라고.
와, 씨.
그럼 현우 어디에서 줬어?
오른쪽.
<laughs> 오른쪽. 네네. 정확하게 얘기하면 뭐야? 디 포에서 자극을 줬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 어려운 게 아니야. 지금 하나하나 천천히 하고 있지. 여러분도 나중에 다 거쳐야 될 과정이야. 저랑 같이 합니다. 이제 디 포에서 자극을 줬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얘는 다 무시한다고. 이제 자극을 이쪽에서 봐야 돼. 아직도 제가 물어보면 이쪽에서 하는 친구들이 많다고. 디 원이 아니야. 디 포에서 준 거라고. 그럼 처음부터 합니다. 다시 A부터 합니다. A 마이너스 팔십이야. 요즘을 보면 돼. 자, 그러면 자극점 여기야. 그럼 지금 몇이야? 마이너스 팔십. 요즘을 봐야 되잖아. 그럼 디 포로부터 어디까지? 디 투까지 A가 이동하는데 몇 초인지 팀끼리 상의. 민채? 예. 여기가 사 미터고 여기가 팔 미터니까 전체 길이는 뭐야? 사 미터지. 그런데 일 미터 per second니까 가는데 몇 초야?
사 초.
사 초지. 사 초 걸렸고 둘이 짱 하는데 몇 초 걸려? 삼 초 걸리잖아. 그러면 차는 몇 초 후야? 오, 잘 따라오네. 사 초와 삼 초를 더니까 칠 초라고. 그러니까 이 팔십이 나온 게 언제라고? 얘가 칠 초 후라고. 그럼 당연히 얘가 뭐야? 칠 초라고 요렇게 짝짓기가 된다고. 됐어? 오케이? 얘가 칠 초 후야. 그러면 칠 초 후에, 칠 초 후에 B는 막전위가 몇이 돼야 되는지. 지희? 뭐?
마이너스 칠십.
예, 얘가 돼야 된다고. 확인합니다. B 하겠습니다. B 마이너스 칠십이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안 되면 이것도 모순, 모순이잖아. 오케이? 자, 마이너스 칠십 돼야 돼, B가. 그럼 B네. 여기서부터 출발하니까 가는데 몇 초 걸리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현우?
이 초?
오, 잘했어. 이 초 걸리잖아. 이 미터 per second간. 이 초야. 이 초고 지금 얘가 몇 초 후야? 칠 초 후니까 몇 초를 진동해야 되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주원이?
오 초.
예, 오 초를 진동해야 되잖아. 이 초가 지났고 칠 초 후에니까 오 초를 진동한 거야. 그러면 오 초를 진동하면 몇이 나와?
마시지.
여기가 이제 몇 초란 뜻이야? 여기가 오 초란 뜻입니다. 오 초가 지났으면 비포가 몇이 된 거야? 마이너스 칠십이 됐다고. 이거 모순이 없다고. 오케이? 그 다음 이로 갑니다. 이로. 비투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비투 몇이야? 마이너스 팔십이지? 그럼 똑같아. 이제는 좀 쉽지? 가는데 몇 초 걸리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자꾸 예, 가는데 이 초 걸리잖아. 이 초인데 여기 보신다. 이 초인데 지금 뭐야? 얘가 막전위가 몇이야?
마이너스 팔십.
마이너스 팔십. 둘이 짱했지? 몇 초 걸렸어? 둘이 짱하는데 삼 초 걸렸지? 그러면 가는데 이 초, 둘이 짱하는데 삼 초니까 몇 초 후에 한 건지 원형이 예, 오 초라고.
오 초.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팔십은 내가 오 초 후에 측정한 거라고.
응?
그러니까 이 오 초가 뭘 뜻해? 이를 뜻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 이가 누구 거라고? 요렇게 오 초 거라고 이렇게 짝짓기를 할 수 있다. 오케이? 그러면 오 초 후에 A의 막전이 몇이 돼야 되는지. 현지? 오, 사, 삼.
마이너스
예, 요 놈이 돼야 된다고. 확인합니다. 여기 봐야지.
줄.
A로 다시 가야 돼. 가는데 몇 초 걸리는지. 지? 어? 예, 아주 잘 따라오고 있네. 사 초야. 그런데 내가 지금 측정은 몇 초 후에 하는 거야? 오 초니까 몇 초 진동한 걸 찾아야 돼? 일 초 진동한 거잖아. 그러면 일 초 진동한 몇이 돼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십 요 값이란 말이야. 맞아? 그럼 봐. 내가 일 초 진동했을 때 마이너스 육십이 나와야 될까? 여기 잠깐만. 선생님이 아까 대충 찍은 점이 여기지. 근데 여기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어디라, 어디라는 뜻이야? 여기 마이너스 육십과 요렇게 연결돼야 된다고. 요렇게. 그러니까 뭐야? 일 초 지났을 때 막전위가 몇이라고? 마이너스 육십이라는 걸 알 수 있다고. 그리고 뭐야? 에이 투 지금 우리가 에이 투잖아요. 에이 투 두 군데 중에 어느 쪽 게 맞는 거야? 왼쪽 게 맞고 얘는 안 맞는 거라고 알 수 있다. 되나? 오케이? 그러면 이제 나머지 뭐라? 나머지 일이 이 초인지 삼 초인지 요것만 매치시키면 되네. 오케이? 요거는 쉬었다 갑니다. 왜냐하면 지금 어, 몇 명이 또 못 따라오고 있어. 아까도 얘기했잖아. 이 교시 때는 뭐야, 팀 상의를 못해. 쉬는 시간에 자기가 지금 수업이 잘 이해됐 안 됐으면 짝끼리 좀 묻고 저한테도 물어야 돼. 네, 고생하셨고. 어, 누구만 사랑해?
오빠만.
오빠만 사랑합니다. 지금 필기하지 않는 거야. 구호 외치고 쉬겠습니다. 구호 외치고 마칩니다. 투리! 네, 주한이 꺼주시고.
필기 안 하는 거야. 필기 안 하는 거야.